아,
<laughs> 아, 오, 오케이.
옛날 루트네.
옛날 루트로 간다.
옛날 사람 아니야.
<laughs>
옛날 사람이지.
<laughs>
차 봐야 되네.
응. 조금씩 내려가면서 보고 있어.
진짜 강남 강북만 갔는데. 존나 옛날에.
근데 항상 오는 길에 저 로족 앞에서 죽었다 얘가.
로저?
어, 일로 들어오다가 차 못 구해서 죽고 막.
로저가 멀,
저, 저기 다시아 있다, 다시아.
너무 먼데?
여기도, 여기, 여기도 다시.
아, 여기 있다, 밑에.
싸, 싸몽이 자주 죽었는데.
그 차 많이 뜨잖아.
차가 없어. 밑에 나도,
저기도, 저기도 유에이지 있고.
나 그냥 여기 밑에 먹어야 되겠는데? 밑에 유에이지?
아이 타고 가면 되지. 응.
타고 가면 되지.
용태 형이랑 같이 가야 되겠다. 아, 느려.
아 먹고 가야겠다. 밥이 없네.
뭐야?
요거 위에 또
날라와?
아이.
있노?
우리 쪽?
아, 이 느림보 어디서 왔노?
아이. <laughs>
야, 강남 날라가고 있는데? 빨리 가야, 빨리 가야겠다, 빨리 가야겠다.
날라가는데? 날라가는데?
아 옛날 사람이네 쟤.
저거, 창고, 어, 창고 못 가.
날라가면 삼청 먹겠다, 얘네.
차가 드리 드리프트 하는데 뭔가?
뭐야, 뭐, 뭐야, 드리프트 하는데? 뭐야, 이거?
어?
버그인가?
우리 눈엔 그렇게 보이나
아니, 잘 가고 있는,
아니,
보다.
잘 가고 있는데?
뭐야, 이거.
차가 드리프트 하는데?
아니,
잘 가고 있는데?
뭐야, 이거.
<laughs> 아니,
어이
뭐야?
아니, <laughs>
사이드 올리고 가고 있는데?
형, 이거 컨트롤 누르면서 하고 있는 거야?
아니, 시프트 누르고 있는데?
근데 저게 돼?
어, 신기하다.
오늘 차가 좀 이상하네.
이게 용태의 스킬인갑다.
사이드 올리고
<laughs> 쟤들 낙하산 보이지?
아까서 어디 갔노?
예.
사고 나면 안 된다. 아니, <laughs> 좀비 차인데, 이거? 여기서 내려야 된다. 삼, 창고 쪽 조심.
여기가 제일 집 좋지 않아?
모르지.
아, 아파.
용태 끝까지 들어가면 니 죽는디. 애들 내렸디.
응, 아파트, 아파트 될 거야, 아파트.
어디 쪽 내려줘 찍어줄 수 있나? 아파트 내렸어.
나, 내가 핑 찍은 데 일단 내렸을 거야. 삼천골.
어 뭔가 템이 안 먹어지네.
아니, 근데 저, 어떻게 저렇게 날, 날라가지?
빨리 핀 거 아니야?
빨리 폈겠지. 어. 야, 이 판 렉이 좀 있는데, 이 판?
맞죠?
어, 뭐 이상한데.
탭도 늦게 먹어. 어 계속 쏘는데?
발견했나 보네.
창고 한번 싸봤다, 그냥. 위협사격.
내가 호스트라 그런가?
어? 그것도 있어.
예전, 예전에 그런 거 있지 않았나?
그것도 이런 거 패치했을 것 같은데.
인터넷 좋은 사람 해야 되나?
호스트 따라가는 거? 아주 맨날 그 뭐냐 진성이가 맨날 호스트 잡고 그랬던 것 같은데.
진성이 똥컴인데?
피씨방에 있잖아.
아, 피돌이.
음.
피돌이 아이가 형생함.
피돌이.
피돌이, 피카운드 피돌이 있죠.
피돌이 아이가.
<laughs>
백이십
어? 아, 그거 나왔는데.
뭐 나옴? 비오?
와, 아니, 열쇠.
아, 열쇠?
지금, 지금 저기 병원 쪽 가면 좆된다.
있을걸요? 지금 타이밍에?
괜찮다. 강남 주인 아이가 우리.
어? 아직까지?
아직까지.
좀 있으면 주인 바뀔 것 같은데. 아니, 총이 안 나와. 미치겠네.
주인 아니고 주민 아이가 주민.
형, 형 여기 베릴 있거든?
오케이, 간다. 베릴은 참으면 안 되지.
베릴 두 개 정도 있었음.
꿀집 쪽 다 먹었나? 어, 주입이 좀 바뀌었구나 그래.
어, 집 바뀌었어. 삼 층?
앞쪽 가면 호텔 아파트 먹으러 가야겠다 나중에.
이 층에도 있고, 이 층에도 있어.
아파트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혼자 못 먹을 것 같은데.
아, 뒤로 가서 꿀집까지 같이 먹어요.
베릴 먹음?
꿀집 먹으러 가요.
있는데? 베릴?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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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대탄이랑 버리도. 근데 나 서브총이 없어.
나도.
아, 사배 남, 여, 엠십사 있다.
난 배율은 됐어요. 저는. 박격포 쓸까?
박격포
존나 무거운데 잠깐만. 안 쓰는 게 낫겠다.
설마가 좋아하는.
박격포 고수 아닌 못씀.
뭐 라디오 소리 들려? 어, 내 앞에!
내 앞에 갈게. 집주인이 누군지
기절.
아, 여기, 여기, 여기.
함, 어, 집주인이네. 집주인. 나이스.
튀어!
뭔 소리?
어, 뭔
아,
어,
소리고 방금.
튀어.
화, 환호하는데?
끼우 이라던데.
튀어, 튀어.
아, 저기 있던데. 아, 예.
언덕 같은데, 형? 언덕?
언덕에도 있어.
이거 아니야?
어, 언덕에도 있어. 나는 하나 못 쏘는
여기 있네.
저기 있다, 저, 저기.
일 번, 일 번. 어.
여기, 어. 아이, 파밍 할란다.
확인. 언덕. 저기 멀리 있네.
꿀집이나 먹어야지.
근데 나 서브총이 없어서.
와, 씨. 특공대, 씨.
튀영.
여기 판처 있다, 저 방아. 써라.
어, 어떤 거요?
판처.
판초? 그, 그 일회용 아니야?
맞다.
안 써. <laughs>
성호 복귀유한테 좋은 총 알려주네.
이씨, 필살기 아이가. 혼신의 한방.
<laughs> 그 한 방이 마지막일 수도 있다.
<laughs>
아, 드래곤오프 안 쓸래. 너무 느려.
니 옛날에 쓰던 총 쓰는 게 좀 익숙할 걸. 그래도 스크스 이런 거.
음.
저는 저거밖에 안 썼어요. 미니 아니면은 S 스르르.
미니 스르륵 아직도, 음, 아직도 좋아.
미니도 괜찮지. 스르륵도 좋고. 보정기 에이알 필요한 사람.
어, 근데 이렇게 서브총이 안 나와?
저요.
그냥 먹어라 형 줄게.
아, 너무하네.
떨굼 입, 입, 입구에 떨굼.
수, 수직은 없나?
여기 앵글에 있는데.
앵글 나도 있다.
전파 가방. 아이씨, 진통제하고 존나 많아.
좀 더 많으면 같이 먹자.
이육육.
같이 먹자.
뭐 체력템은 많어.
드세요. 예, 떨굼 떨굼.
이거 대탄 있네. 대탄 먹어라. 야, 무거운 거 많이 떨구네. <laughs>
어, 어, 잘못 먹. 어, 대탄 어디 갔나? 네.
서브총 없냐?
어, 칠탄이 없네. 그냥. 네. 어이씨. 인성질.
차 구해볼까?
어?
열심히 쏘는데.
저기 아파트 싸우는데? 아니 저기 병원 싸우는데?
누구 왔는가 봐.
싸움 맞나?
어, 병원 맞아.
어그로가.
병원 사운드예요.
혹시 내처럼 지가 그냥 쏘는 거 아이가?
그래, 어그로 아이가.
<laughs> 아니네, 폭까지 터지네. 폭 터진 소리까지 나네.
싸우는 것 같다. 저기 가야 되나?
그럼 여기 신경 안 쓰겠지.
아니면 그냥 들어가야 되나?
일단 우리 차 구해야 돼.
씨. 차고해요.
차, 차, 그, 아까 그 내가 타고 온 거 있어.
와, 서브총이 안 나와.
형 수직 먹어.
빨리 딴 거 찾아야 되겠다.
오케이, 들고, 들고 온나?
서브총.
나 차 가지러 왔다.
칠탄 주세요.
차 여기 있어요.
어디?
서브총 그냥 샷건 들어야 되겠다. 뒤에만 안 나올, 나올 때까지. 따따따.
뒷골재 쪽으로 왔어.
칠탄 좀 주이소.
나도 총알이 부족하오. 템 먹었더니 총알이 부족하오. 저기 차 있는데 먹을 수 있을까?
아니, 이거 타고 가면 돼. 온나, 온나? 아, 어디가? 첫방아.
저기 앞에 바로 차 있는데?
아니, 애들 있디, 지금.
수직, 수직, 그, 차 안에.
딴딴딴. 어차피 조금만 내려가면 되지 않아요?
그래서 다시 와서
네, 그래서 저 다시 먹으려고.
자, 스무 발 줬다. 인심 썼다.
인심 좋네.
<laughs>
여기서 각 나올 것 같은데, 먹다가.
이거 먹으면 안 돼, 여기서.
가자.
좋은 거 넣어놨다.
오, 비주얼.
여기 있음. 일 번 핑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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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고?
일 번, 일 번 이거 먹고 사 번
여기?
아까 열쇠 먹었다며.
가면 된다.
누가 누- 열쇠 누가 먹었어?
일 번 먹고 사 번 가면 된다. 성호야,
창고가 먹었어.
어, 열쇠
빨리, 성호야, 빨리 줘라.
나 아닌데? 이,
<laughs>
아,
이 형이 먹었네.
아니 누가 먹었어?
이 형 또 인성질한.
<laughs>
<laughs>
나 십 호 든당.
아, 딱 맞네. 이거 먹고 사 번 가면 돼.
어? 잠깐만, 쟤네들 저거 아니야? 비상호출 아니야? 저거 헬기?
어차피 여기서 보임. 떨어지는 거.
어, 총 쏜다.
떨어졌나 본데?
그냥 떨어지는 거를 쏘는 거 아니에요? 저거?
저, 오른쪽에 보급.
보급 하나 진짜 맛깔나게 잘 보네.
하나 기절. 될 뻔.
마음속의 기절.
아, 될 뻔.
내 마음속의 기절. <laughs>
쟤네는 쏠 수 있을 것 같아.
정면차,
우리
우리 차.
정면차, 정면차.
사운드 맞다. 어.
집 박았다.
차 내렸다. 우리 보는 거 같은데?
어우 샤.
어, 제발 운전.
어, 위험. 이거 위험하다. 앞에 나올 거예요. 주황핑으로. 하나.
어, 어 깨졌다. 아 스바라시.
깨져도 들어가도 되잖아.
있는가요?
깨져 있네. 아니, 누가 먹었다는 거잖아.
들어갈 수 들어갈 수는 있지.
남은 거 먹을까?
아니, 탄, 탄은, 탄은 수급할 수 있잖아.
그래.
먹고 있어봐요. 나 이거 주변 좀 쬐고 있을게.
오, 이거 뭐 많다.
먹고 있어봐.
십새끼들 다 들고 가. 치크 패드 없나? 육 배 두 개 있다.
오.
어, 저 뒤쪽에, 뒤쪽에. 꼈다, 꼈다, 꼈다. 이 상가 봐요. 아, 이들 쪽이네. 치크 패드가 없네. 까비.
와, 탄 깨끗하게 먹고 갔네.
육 배 또 있다.
얘네들이 먹은 거 아니야? 우리 아까 쏜 애들? 여기 있거든요. 삼백삼십 집. 여기 파란핑.
일단, 일단 자리 먹으러 가야 돼.
근데 이거 자리 여기서 어디서 먹어요? 이 언덕에서 먹어야 되나? 언덕이 어딘지 모르겠어.
여, 저번에 형석이랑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.
이거 차 근데 한 대로는 힘들잖아. 차 두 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최소.
차가 안 보이잖아.
여기 근처에 차 없었죠? 저희가 아까 내렸었으니까.
이름도 얼마 없네.
아, 여기 있다, 있다, 여기 있다, 있다, 있다. 있다, 있다, 있다.
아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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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타고 오는데?
아니, 있다니까. 내가 확인했어.
아, 차 타고 갔어요. 아니, 차 타고 지나가고 있잖아요 지금.
아니, 째고 있는 거 내가 봤다니까?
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
아니, 지금 싸울 때가 아닌데. <laughs> 여기 양각이잖아, 우리.
쟤네 근데 쟤네들 따개비 먹는데? 보급
그러니까 가야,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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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먹으러 가네. 보급 먹으러 가네.
가야 된다니까?
타, 타. 가자.
이거는 잡고, 잡을 수 있어요.
아니,
한 대, 두 대.
아씨, 간다.
가요, 가요.
아니, 팀워크로 해야지. 혼자 할 거면 말라 하노.
어, 이거는 잡고 가는 거 아닌가? 하나 기절.
붙인다.
오케이. 쟤네, 쟤네들이 간다.
정면 하나 기절.
나이스.
피가 먹게.
구상 하나 있.
하나 여기 차 돌아요. 삼 번 핑으로. 언덕 간다. 삼 번 핑 언덕.
하나 더 있다. 하나 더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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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사.
아이샤.
끝.
나이스.
삼 번 핑에 올라갔어요, 차. 그 보급 먹은 애들.
얘네들 다른 팀인갑다. 얘네들 끝났거든.
음, 오케이.
칠탄 좀 있어요, 시체.
어, 여기 많다.
많아, 여기 많아, 여기 개 많아,
간다.
칠탄 많다.
소리.
여기 개 많아, 여기 백발, 여기 백발.
오케이.
여기 차 한 대 쓸 수, 아, 이거 터졌나?
어그로 끄네, 차를.
삼 번 핑. 언덕 위에 있어요.
야, 양각이다. 잠깐만. 산에서도 각 나온다. 이거 차 숨길게, 차 숨길게.
어.
왜 이리 무겁지?
<laughs>
어, 어디 숨길 데가 없네.
아, 술, 건강하고 많구나.
수류탄 들고 있는 거 아이가?
건강, 성,
집 사이에다가 차를 숨겨야 될 것 같은데? 그냥 얘 저, 여기처럼.
여기, 여기는 각 안 나오고.
상가방 있네. 개꿀이네.
<laughs> 뭐 묻노?
와, 여기 좀 위험하다.
아, 나 밥 먹으러 가야 돼.
삼 번 핑. 삼 번 핑 길리야.
아,
이쪽 길리. 길리 우리 뒤 뒤 짜고 있거든.
길리 슈트.
길리 한 대? 이쪽. 아 여기래. 이쪽. 저봐 저
차소리.
아까 우리 있던 곳. 언덕.
씨.
그래서 우리 쪽으로 가까워 가까워짐.
붙인다, 붙인다, 붙인다. 붙였다.
끝.
잠깐. 어 잠깐.
나이스.
차 타다 차 타다 차 타다 차 타다 차 타다.
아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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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일단 쳐줄게. 어, 아, 타잖아.
이거 연막 까야 돼 우리. 잠깐만. 연막 까줄게 내가.
아, 삼만.
어 연막 까줄게.
그래서 폭.
아 나 연막이야. 너무 여기야.
아, 얼마요?
<laughs>
여기 길 째고 있어. 정면 이백구십 파란 핑.
한, 한 번 쪽도 있다며. 안
네. 거기서 길리 우리 째고 있어.
이거 팔 배율 있다. 팔 배율 먹어라.
오케이.
쏜다. 어 안 보여.
아! 씨발, 삼, 삼, 삼 번 핑 쪽에서 쐈다.
그 네 저기서 쓰고 있어. 나 팔 나 팔 먹었어 내가.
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끝으로 바꿔야 되겠다.
뭐, 씨. 존나게 많네. 야, 존나 아프네. 이래 쏘는 거.
삼 번 핑 쪽이야.
뭐 맞았노? 하고.
어 삼 번 핑이 둘이에요. 뭐 지금 뭐가 없지? 블루칩이 깨져 있나?
이거 삼 번 핑 쪽 계속 싸우 쏘, 쏘는 중.
어, 어, 어.
쟤들 붙었나?
연막 펴졌다. 연막 펴졌다.
연마, 연마.
나이스. 싸우, 싸우는갑다.
이거 여기 조심해야 돼요.
어, 싸우는 것 같다.
우리 예 우리 뒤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.
이거 뒤는 아직 안 봐도 돼.
우리가 집 뒤가 있으니까 좀 괜찮을 거야. 어 야야야야. 씨.
나 얘네들 걸어오는 것만 한번 봐봄.
형석이 왔네. 형석이 다음 판 대기.
왜 오자마자
아, 밥 먹으러 가야 돼.
끝, 끝, 끝. 위에 끝. 삼 번 핑 끝.
아,
그, 그, 뛴다, 뛴다,
어 나이스.
한, 한, 한
뛴다.
또 싸워, 또 싸우고 있는데 또, 어.
팀 더, 한 팀 더 있다. 한 팀 더 있다.
우리 뒤에도 쏜 우리 뒤에도 있다.
빨간 핑?
어.
파란색 웨이브 지금 이제 보이거든요? 오고 있어요.
어. 사 번 핑에도 다른 팀 왔다, 다시. 이제 우리 양각 다 조심.
응 이거 우리 집 쪽에 있어야 돼. 집 근처에서 우리 해야 돼.
가.
차소리.
빨간 핑, 빨간 핑 두 명.
뒤, 뒤, 뒤. 확인.
한 먹어요.
성현, 성호 형이 있었는데 많이 맞았다.
우리 다 있다.
해변가 차 소리 하나 더.
응, 양각. 응.
아, 여기 사 번에. 사 번 연막.
여기. 일 번 핑 둘.
자기장 바깥에 아직 있거든? 자기장 바깥에 뛴다.
차 소리 잠긴다.
응.
뛴다, 고라니.
응. 기절. 그 뛴 거지, 기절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하나 더 있거든요, 형. 분명. 아, 자기장 바깥인데?
차 소리 나는데?
아, 자기장 바깥에 죽었나 보다. 저 시체 보여.
일 번 핑 쪽 두 팀 붙었어.
아,
이거 주황핑은 끝난 것 같아요.
한 팀 끝난 듯. 언덕, 아까 그 삼 번 핑 언덕 쪽에도 한 팀 더 있고.
어, 사 번 쪽에 또 있다, 아직. 우리도 이제 슬 붙어야 된다.
사 번 확인.
안에.
여기 일 평집.
빨간 핑.
일 평집 둘. 둘 들어갔음, 여기.
들어갈 때부터 시야 따, 따봐. 다음에.
사 번 돌디.
확인.
아, 확인. 돌 뒤.
뒤에 다 정리하고 그 앞에 언덕 먹어야겠네.
아야, 씨발.
<laughs>
오, 이거. 이거 우리 여기 위에도 몰라가지고 이제.
위에 있었거든, 빨간 핑 쪽에도. 근데 차, 차로, 차로 갔는데
쟤들도 와야 되잖아.
여기로 붙었다. 여기로 붙었다. 둘. 붙었다. 나무 쪽으로. 응. 여기, 여기 나무.
쟤들 in circle인가?
엄마가
예, in circle이에요. 제가 핑 찍었는데 in circle이에요. 둘.
같이 갈 사람 한 명.
내가 갈게.
어, 예, 길 뺏어 먹었다. 가죠? 앞으로. 우리 뒤는 없는 것 같은데?
일 평집 대가리 한 대 막아, 맞춤.
오케이. 어?
일평집 밀자, 성호야.
일 평집 대가리 한 대 맞춰놨다.
이거?
일평집 둘이야.
일 평집 둘이요.
아, 나도 봐줄게. 어.
하나 나왔다. 차디, 차디, 차디만 한 대 맞춰놨다.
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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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.
끝, 끝, 끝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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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나이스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저기.
차 소리. 차 소리 앞에.
형, 끝. 저기, 파란빛 끝. 파란빛 끝.
용태형이 그
아, 조끼, 조끼
일 번,
앞에 돌 먹어줘야
갈아야 돼.
일 번, 일 번
돼.
조끼 먹어야 돼.
피, 일 번 피.
확인.
잠깐만.
어?
위에, 위에.
조끼만 먹고.
도, 그 앞에 돌 먹어줘야 돼. 차 타고 뒤에 차, 뒤에 차.
어, 씨발, 조끼 다 터졌다.
아, 야, 기름이 없노. 차 기름이 없다. 아,
요, 요 차 하나 있네.
아, 나이스.
차, 차 필.
아, 근데, 아, 조끼 병신인데.
차 다운, 차 다운, 차 다운. 이백구십오 다운. 성호 형, 그, 뭐냐, 용, 용태형인가?
가야 돼.
얘 안 가지는데?
피카츄가?
뭐야? 왜 안
저기
어, 피카츄,
간다?
파란핑 끝이에요.
피카츄 용태다, 용태.
아, 내가 탔네, 내가 탔네.
어, 파, 저거
다시, 다시 한 대 더 있어. 다시 한 대 더 있어.
어디로 가죠?
저 능선 밑에 다시 한 대 더 있어.
강희가, 강희가
아유,
요 앞에 돌까지,
올라가.
잡았어요.
요 앞에 돌까지.
말, 말,
아,
세, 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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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워.
말.
어, 용태.
여기 앞에 있을 거, 여기, 어, 여기 있을 거야.
그, 기절, 기절, 기절.
내가 파란핑에 찍은 데 바로 앞에 있을 거거든요.
일 번 기절, 일 번 기절.
아, 조끼 없다.
내가 어, 어떤, 어디야?
아, 여기 나무에, 나무 있다, 나무. 언덕 올라간다, 언덕 올라간다, 언덕 올라간다. 일 번.
왼쪽, 왼쪽 찍어줘.
확인?
일 번 피.
아, 나 에임 왜 이래.
엎드림, 엎드림.
응.
왼, 왼쪽 더.
다시 왔다, 온다. 푸시 중.
아, 나 이거 성관 맞아가지고.
둘 푸시 중.
성관 맞아가지고.
아, 저, 호랭이 쪽 가고 있어요. 형 사려줘요.
여기, 여기, 여기. 내 앞에.
사려줘, 사려줘.
둘, 둘, 둘. 내 앞에 둘이야. 내 앞에 둘.
호랭이 살리는 중. 아, 앞에 다 있다. 이거 쏴야 되나?
어, 여기, 여기 많아. 여기 세 명 있어. 세 명.
있어봐, 있어봐, 있어봐. 쏴줄게.
아, 그로자 안 되네.
아, 안, 안 되네. 아이, 큰일 났다.
이거 내가 죽어가지고. 아.
살리고 천천히 해.
왼쪽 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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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강.
됐다.
지금 성현 쪽에 연막으로 얘가 지금 움직이고 있거든요.
얘들 다 같은 편인가?
네, 같은 편이에요. 같은 편.
아, 연막도 없네. 이 조끼 없나, 이거?
연막 놔줄게.
어, 싸움.
엉덩이 한 대.
나이스.
아, 예.
어, 불리하긴 하다. 언덕 위라서 애들이.
강희 그 먼저 올라가면 안 됐어. 왼쪽부터 싹 쓸었어야 됐어 이거.
삼 대인가? 아니네, 쟤들 싸운다, 싸운다.
아닌 것 같은데.
나이스, 나이스. 누워라, 누워라.
지금 성호형 쪽 저기 둘.
아, 왜, 이걸 헤드 망한다고?
아. <laughs>
어, 씨, 내가 먼저 막았는데? 아, 진짜.
야, 젬마 총 못, 못 박는데, 뭐지?
에미사고, 씨.
<laughs> 뽀행갑다, 뽀행.
여기 둘.
이 대 일이가 이제.
아. 아. 이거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, 이거.
아, 일 대 일 만들 기회를. 근데 들켰다, 이제. 연막 깔아. <laughs>
왼쪽 그 각 나올 거예요. 그래.
와, 연막 이쁘다.
이씨, 이거 씨. 호랭이 피지컬 한번 봐야 되나?
수류탄 있잖아.
필살기.
뭐야, 뭘 들노?
아니 키 설정 다 일일이 안 해놨구만 이거.
안 해놨나 보네.
음.
죽어라. 죽어라. 안 죽네.
씨포.
하나만 높이면 해볼 만한데.
용피 안 봐야겠다.
더 뒤로 가면 자기장 온다.
왼쪽 엠이사오거든, 쟤.
야, 서든 끌어치기 안 되나, 쓰나?
됐다.
<laughs> 헐.
아비.
까비, 까비.
아씨, 호흡 씨발.
아비. 오케이.
아깝다. 아, 성호가 좀 아까웠다.
내, 내 대타.
잡을 수 있었는데.
어, 내가 잡았어. 한 데스크 한번 봐야지. 빨리 보내줘요, 또.
아, 근데 그로자 일 대일은 절대 못 이기네.